우리 할아버지가 어렸을 때는요, 강에서 물놀이도 하고 개구리도 잡았었대요. 하지만 그때는 강이 얼마나 소중한지, 산이 얼마나 소중한지 아무도 가르쳐주지 않았대요. 그래서 우리 아빠가 어렸을 때는 더 이상 강에서 개구리를 볼 수 없었대요. 저는 친구들이랑 물놀이 하는 대신에 쓰레기를 줍고 나무를 심어요. 강이 얼마나 소중한지, 산이 얼마나 소중한지 우리는 알고 있으니까요.
미래 세대에게 건강한 환경을 물려주기 위한 약속. 바로 이공오공 탄소 중립입니다. 생태계는 물론 우리의 일상마저 위협하는 기후위기를 극복하기 위해 탄소 중립은 우리와 미래 세대가 함께 반드시 이뤄내야 할 목표입니다. 환경부는 미래 세대가 일상생활 속에서 기후행동의 중요성을 인식하고 실천할 수 있도록 미래 세대에 대한 기후, 환경교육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환경부는 올 사월 교육부 등 관계부처와 함께 학교 탄소 중립 실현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하였습니다. 이에 따라 탄소 중립 시범학교 및 중점학교에 기후, 환경교육 프로그램을 지원하고 기후행동 일 점 오 도씨 앱을 운영하여 미래 세대가 기후 친화적인 생활 습관을 형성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미래 세대에게 일상 속에서 기후행동 실천으로 모범을 보여야 합니다. 친환경 미래차 이용, 에너지 절약, 저탄소 제품 구매, 나무 심기 등 작은 경험들이 함께할 때 이공오공 탄소 중립은 현실에 가까워질 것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제이십육 회 환경의날 기념식, 배우고 실천하며 꿈꾸는 우리 미래 이공오공 탄소 중립.